안녕하세요. 나다킴이에요. 오늘 코스트코 칠월 마지막 주 신제품과 추가 세일 정보 가지고 왔는데요. 아직 나다킴 채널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세일 정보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럼 어떤 좋은 제품 새로 들어오고 세일에 들어갔는지 같이 한번 가볼게요. 스테인리스 스틸 pot이 큰 사이즈가 이번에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십육 리터짜리고요. 우리 한국 분들은 한 번씩 사골 같은 곰국 끓일 때 이런 큰 사이즈 pot이 꼭 필요하잖아요. 이 제품은 인덕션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Dishwasher safe한 제품이라고 해요. 들어보니 무게는 꽤 무겁더라고요. 지금 가격은 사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산호에서 웍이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사이즈는 삼십이 센티미터짜리고요. 이렇게 뚜껑이 달려있는 스타일이에요. 손잡이는 나무 소재로 되어 있고 다른 쪽에도 핸들할 수 있는 손잡이 달려있고요. Non-stick 제품이고 피에프에이에스 free 제품이라고 해요. 무게는 일 점 이 킬로그램 정도로 일반 무쇠 웍보다는 좀 가볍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 제품은 인덕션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해요. 요즘 인덕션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요. 인덕션 사용 불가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지금 가격은 팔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Grass-fed 버터가 코스트코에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더라고요. 이 버터 한동안 아예 안 들어왔었는데요. 뉴질랜드산 목초 버터예요. 풀을 먹고 자란 소의 우유로 만든 버터인데요. 일반 버터에 비해 풍미가 훨씬 깊고 고소한 게 특징이에요. 지금 여긴 salted 버터만 나와 있고요. 예전에는 unsalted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엔 salted만 들어왔네요. 지금 사백오십사 그램짜리고요. 가격은 팔 불 사십구 센트네요. Grain free 블루베리 그래놀라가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Made in Canada고요. Organic 제품이고 gluten free, seed oil이 안 들어가져 있다고 하는데요. 코코넛 flake, 해바라기 씨, coconut sugar, flaxseed powder, coconut oil, 호박씨, 레몬 주스, 시나몬 가루, pink Himalaya salt, 그리고 여기에 달지 않은 말린 블루베리 파우더가 들어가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컬러가 블루베리 컬러인데요. 안에 들어간 성분이 이 정도면 아주 괜찮은데요. Sugar 함량도 일 그램으로 아주 좋고요. 지금 육백 그램짜리고요. 가격은 십삼 불 구십구 센트네요. Fruit and seed mix가 이것도 새로 들어왔네요. 해바라기 씨, 말린 체리, 바나나 chips, 초콜릿 chips가 mix되어 있는 거고요. Non-지엠오, nut free, 비건 제품이에요. 지금 칠백삼십칠 그램짜리고요. 가격은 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
알라니 에너지 스틱바가 이렇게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오백 밀리리터 물에 하나의 스틱을 타서 먹는 에너지 드링크고요. 오렌지, 체리, 핑크 슬러시 이렇게 세 가지 맛 들어있는 팩이에요. 총 삼십 포 들어있는 팩이고요. 지금 가격은 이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 Shrimp tempura가 이렇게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그전에는 shrimp 타코 이런 식으로 패키지가 나왔었는데요. 이번에는 새우튀김만 이렇게 따로 들어왔는데요. Sweet chili 소스 같이 들어가진 팩이고요. 한 팩에 육백육십 그램 정도 되는데요. 지금 가격은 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 다우니에서 섬유유연제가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이 제품은 색소와 강한 향이 안 들어가져 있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기존의 다른 섬유유연제가 옷에 잔여물을 남길 수 있는 것과는 달리 이 제품은 잔여물과 냄새를 잘 헹궈준다고 해요. 모든 패브릭에 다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요. 지금 이 점 오팔 리터짜리고요. 가격은 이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 가격이 일반 섬유유연제에 비해 훨씬 비싸죠. 강아지 cooling travel 매트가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만져보니 cooling감이 느껴지는 시원한 재질이었고요. 이렇게 돌돌 말아서 어디 여행 갈 때나 피크닉 갈 때 휴대하기 꽤 좋을 것 같더라고요. 뒷부분은 방수가 되는 재질이었고요. 사이즈 이십육에 사십삼 인치로 꽤 크더라고요. 지금 가격은 이십육 불 구십구 센트네요. 에어팟 맥스 코스트코에 새로 들어왔더라고요. 컬러는 Midnight, Starlight 이렇게 두 가지 나와 있고요. Midnight는 블랙과 네이비를 오가는 아주 오묘한 컬러고요. Starlight 같은 경우는 은은한 진주빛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런 컬러예요. Noise canceling 되는 제품이고 배터리 수명은 이십 시간 사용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와, 근데 가격이 정말 사악하죠. 지금 가격이 육백사십칠 불 구십구 센트인데요. 이 정도 값어치를 할까요? 근데 뭐 워낙 애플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요. 자, 그럼 세일 상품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푸드세이버 vacuum sealing 이번에 모델이 좀 바뀌어서 새로 나왔더라고요. 색상이 이렇게 블랙 컬러고요. 다섯 가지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구성품은 sealing 시스템, handheld sealer, 일 점 일 리터짜리 컨테이너 하나, 그리고 다양한 사이즈 roll bag, 지퍼백 이렇게 포함되어진 제품이고요. 지금 삼십 불 off 중이고요. 세일가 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세일은 팔월 삼일까지 하고 있어요.
지난번에 신제품으로 한번 소개해드렸었던 food container 두 팩 세트 세일에 들어갔네요. 오백구십일 밀리리터 두 개 묶음이고요. 열두 시간 따뜻함과 스물네 시간 시원함 유지시켜준다고 하는데요. Dishwasher safe한 제품이고 비피에이 free 제품이에요. 색감은 아주 화려한 컬러풀한 색감이고요. 지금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 Sesame 드레싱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도 워낙 맛있고 인기 좋은 드레싱 소스 중 하나인데요. Non 지엠오 제품이고 유통기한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네요. 지금 팔백팔십칠 밀리리터짜리고요. 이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 Red hot sauce 오리지널 세일 중이네요. 칠백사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묶음이고요. 지금 이 불 off에서 세일가 칠 불 구십구 센트네요. Yellow mustard 세일 중이네요. 팔백삼십 밀리리터짜리 두 개 묶음이고요. 지금 이 불 off에서 세일가 오 불 사십구 센트네요. 살사 소스도 세일 중이네요. 일 리터짜리 두 개 묶음이고요. 지금 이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팔 불 사십구 센트네요. 햄튼하우스 dry garlic ribs 세일 중이네요. 일 점 삼육 킬로그램짜리고요. 지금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 초콜릿 strawberry 세일 중이네요. Frozen strawberry에 white milk 초콜릿이 묻어있는 거고요. 지금 오백육십칠 그램짜리예요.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삼 불 구십구 센트네요. 하겐다즈 라즈베리 치즈케이크 아이스크림 바 세일 중이네요. 아홉 개 들어있는 박스고요. 지금 삼 불 off에서 세일가 십일 불 구십구 센트네요. 이 제품은 이제 discontinue 되나봐요. 벨 에너지바 variety pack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은 앞에 패키지가 새로 바뀌었는데요. Almond cranberry, fruit nut, 그리고 Brazil nut and 대추 이렇게 세 가지 맛 들어있는 패키지예요. 이것도 너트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참 맛있게 먹는 바인데요. 지금 삼 불 off에서 세일가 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Multigrain 크래커 세일 중이네요. 오리지널이고요. Bake한 크래커예요. Non 지엠오, peanut free, gluten free, plant based vegan 크래커고요. 지금 오백육십칠 그램짜리 박스고요. 이 불 오십 off에서 세일가 팔 불 구십구 센트네요. Sea salt 팝콘 세일 중이네요. Non 지엠오 gluten free vegan 제품이고요. 지금 삼백사십 그램짜리고요. 이 불 off에서 세일가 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일본 캔커피 세일에 들어갔네요. 밀크가 들어간 캔커피고요. 지금 삼백삼십칠 밀리리터짜리 열두 캔 들어있는 박스예요. 사 불 off에서 세일가 십삼 불 구십구 센트고요. 이 제품도 discontinue 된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하이네켄 무알콜 맥주 세일 중이네요. 삼백삼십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캔 들어있는 팩이고요. 지금 칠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오 불 구십구 센트네요. 버드와이저 non-알코올 맥주도 세일 중이네요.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짜리 스물네 캔 들어있는 박스고요. 지금 오 불 off에서 세일가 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얼마 전에 브리오시 햄버거 번이 새로 들어왔었는데 세일에 들어갔네요. 색깔만 봐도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 번으로 햄버거 만들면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요. 총 열두 개 들어있는 팩이고요. 지금 이 불 off에서 세일가 칠 불 육십구 센트네요. 응급처치 키트 세일 중이네요. 상처 치료부터 연고, 붕대 등 응급처치할 수 있는 키트고요. 지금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 애프터바이트 세일 중이네요. 이십 그램짜리 네 개 들어있는 팩이고요. 지금 삼 불 off에서 세일가 십일 불 칠십구 센트네요. 웨버 내추럴에서 나온 파이브 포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은 수용성 식이섬유 파우더 제품이고요. 무향이라서 즐겨 드시는 음료나 커피, 스무디에 타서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여덟 살 이상부터 먹을 수 있다고 하고요. 하루에 한 스쿱을 물이나 음료에 타서 드시면 되세요. 지금 이백오십 그램이고요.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이 불 구십구 센트네요. 웨버 내추럴에서 나온 Triple Action Joint Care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은 콜라겐과 히알루론산, 붕소가 같이 들어가진 제품으로 무릎 통증이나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하루에 한 캡슐 드시면 되시고요. 지금 칠십오 태블릿 들어있는 통이에요. 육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삼 불 구십구 센트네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레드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은 신체 내에서 건강한 테스토스테론 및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여 남성분들의 성건강과 활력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인데요. 하루에 네 개 드시면 되시고요. 총 백이십 개 들어있는 통이에요. 한 달 드실 수 있는 양이고요. 육 주 이상 드실 경우에는 꼭 전문의와 상의하셔야 된다고 하는데요. 지금 십오 불 off 중이고요. 세일가 오십사 불 구십구 센트네요.
비타럭스 안구 종합 비타민 세일 중이네요. 이 비타민은 황반변성의 진행을 지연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백내장 예방, 안구건조증 증상 개선, 시력 개선, 노화 방지, 시력장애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하루에 두 정을 지방이나 오일이 함유된 식사와 함께 드시면 되시고요. 이거랑 같이 blue light protection 되는 영양제도 같이 세일 중이에요. 지금 이백 태블릿 들어있는 통이고요. 각각 칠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칠 불 구십구 센트네요. 마녀공장 클렌징 오일 세일 중이네요. 이 제품 워낙 유명해서 아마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요. 한국에서는 국민 클렌징이라고 불릴 만큼 엄청 유명하죠. 비건 제품이고요. 피부과 테스트 결과도 excellent를 받은 제품이라고 해요. 열네 가지의 식물성 오일 성분이 함유된 제품으로 특히 블랙헤드 피지는 물론 메이크업 미세먼지까지 말끔하게 세정해주며 클렌징 후에는 촉촉한 피부를 유지시켜주는 고보습 클렌징 오일이라고 해요. 지금 이백 밀리리터 두 통에 오십 밀리리터짜리 하나 세트고요. 십 불 off에서 세일가 이십구 불 구십구 센트네요. 가르니에 클렌징 워터 클리어런스 세일에 들어갔네요. 칠백 밀리리터짜리 두 개 묶음 세트고요. 지금 클리어런스 세일가 십사 불 구십칠 센트네요. 삼십이 디그리에서 나온 여성용 쿨티 클리어런스 세일에 들어갔네요. 이거 남성용 저희 아들도 잘 입는데요. 질감도 소프트해서 좋고 세탁 후에도 금방 마르는 재질이라서 다용도로 입기 좋더라고요. 지금 남성용은 아직 클리어런스 세일은 아니고 여성용만 클리어런스 세일에 들어갔네요. 사이즈 스몰부터 엑스라지까지 있고요. 지금 클리어런스 세일가 구 불 구십칠 센트네요. 오늘 코스트코 칠월 마지막 주 신제품부터 추가 세일 정보로 알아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세일템들은 팔월 삼일까지 세일 중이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저는 조만간 또 다른 세일 영상으로 금방 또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